이런 문제는 알파를 집어넣어 이렇게, 그지?
네.
그리고 알파의 제곱을, 아, 이게 힌트가 이제 곧 답이 되는 건데 일단 내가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이렇게 하고 알파를 양변에 곱하기를 해요.
네.
이거를 그 특정한 규칙이 관찰될 때까지 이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 힌트라면 힌트일까나?
아,
지금 규칙을 보여주면 그게 곧 답이라서 일단 그거 찾는 것만 그러면 한번 해볼래? 일단 A를 곱하면서 한번 어떤 걸 해봐봐. 일단 선천적으로 이게 그게 있어야 돼. 그냥 재주라고 해. 규칙을 찾는. 이게 안 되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알겠어? 자, 지금 요 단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이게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니까요. 한번 보세요. 알파를 곱하면 알파의 세제곱 루트 3 알파의 제곱 빼기 1이죠? 그럼 알파의 제곱은 마이너스 루트 3 알파 빼기 1이 되죠?
마이너스 알파 아니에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 알파 해야 되죠.
마이너스 알파? 아, 마이너스 알파로 좀 정정할게. 마이너스 알파를 하고요. 3알파 더하기 루트 3 빼기 알파니까 4알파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지? 아, 2알파. <laughs> 미안해. 2알파. 알파 제곱짜리에 요거 넘긴 거 집어넣고 계산해서 3알파 더하기 더하기 루트 3 빼기 알파 해서 이렇게 돼요.
네. 네.
자, 여기다가 한 번 더 A를 집어 넣겠습니다. 알파의 4제곱이 되겠죠? 2알파의 제곱 루트 3 알파. 언제까지? 현저히 뭔가 규칙이 보일 때까지만 계속 유지를 좀 할 계획이에요. 그럼 빼기 2 루트 3 알파 빼기 2 루트 3 알파이니까 루트 3 알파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무슨 규칙이 나오면 그때 얘기를 끝내기로 할게. 알겠니?
네.
이건 제곱이었고 세제곱, 4제곱이었어요. 이건 그냥 내 스타일이야. 자, 이번에도 루트 3하고 알파의 제곱은 빼기 루트 3 마이너스 1 빼기 2 알파고요. 알파 어디 갔나? 3알파 마이너스 1 빼기 2 알파 해서 3,
마이너스.
3알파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2알파니까 알파 플러스 루트 3이 되죠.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한 뭐 운이 나쁘면 6번까지 하는 경우는 있어. 근데 빼기 루트 3에 빼기 1이었다가 1에 루트 3 된 거 보여?
네.
이게 지금 자리 바꾸고 있다니까? 2, 3, 3, 2 보여?
네.
응? 얘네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 마이너스 붙여야 돼.
여기 빼기 붙여야 된다고? 왜?
예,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3 빼기 알파. 여기 빼기 루트 3에 빼기 루트 3이라 그냥 3알파야.
아, 그러네요.
이해 갔어?
네.
지금 자리 바꾸고 놀고 있잖아. 빼기 루트 3에 빼기 1이었다가 1에 루트 3이었다가 2에 루트 3이었다가 루트 3에 2였다가 어때요?
마이너스.
괜찮아?
네.
그렇게 돌고 도는 거야 지금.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야 되겠지, 그지? 근데 언제쯤 몇 번째에 돌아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도 요거 4개 더하면 어떻게 되겠니?
2 루트
사라지진 않나요? 그럼 몇 번만 더 계산하면 돼.
2 루트 3 마이너스 3이
그런가?
아닌가요?
나는 0이 될 때까지 좀 한번 달려보고 싶거든.
네.
네, 그렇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알파에 어려운 문제니까 네. 알파 플러스 루트 3이었는데 알파를 한 번 더 곱하게 되면 알파의 6제곱 알파의 제곱 루트 3 알파가 되고요. 알파의 제곱은 빼기 루트 3 알파 빼기 1 더하기 루트 3 알파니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네요. 드디어 이제 알파의 7제곱은
그냥 마이너스
빼기 알파 됐니?
알파. 네.
알파의 8제곱은요? 빼기 알파의 제곱인데 빼기 루트 3 빼기 1이잖아요.
루트 3 알파 플러스 1.
그러니까 루트 3 알파 플러스 1이죠. 그죠? 드디어 다 돌았다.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부호가 바뀐 상태로 왔네. 그지?
네.
<laughs> 진짜 골치 아프다. 근데 <laughs> 빨리 안 끝나나? 이렇게 길어질 거라고 생각 안 했지만 이게 지금 어렵니?
이러다 이러다 11까지.
이러다 10일까지 진짜 가겠다. 좀 되게 귀찮네. 혹시나 원래 요 방법으로 보통 대부분의 문제들은 한 세네 번 만에 다 돌고 돌면서 알아서 끝나거든? 근데 내가 하려는 건 이거였지. 다 더하면 이게 없어져. 얘도 없어져. 그 다음에 다른 사람도 좀 없어져야 해서 루트 얘가 나오겠지. 그지? 이거 무슨 얘기냐면 빼기 1에다가 곱하고 있잖아 이제부터.
네.
그지? 빼기 1이니까 <coughs> 7제곱부터는 마이너스 붙은 상태로 돌고 돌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좀 했죠.
그래서 11개까지 다 하겠네. <laughs> 자, 일단은 요건 그런 좀, 그러니까 6제곱을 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럼 잘 봐봐. 이거 원래는 이제 좀 일찍 끝날 줄 알긴 했는데, 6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니까 알파, 알파 제곱, 알파의 세제곱, 알파의 4제곱, 알파의 5제곱, 알파의 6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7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그렇지, 그치, 이거지, 이거. 이 얘기 하고 싶었던 거야, 그냥. 그래서 1, 2, 3, 4, 5, 6 하고 7, 8, 9, 10, 11까지 다 없어지잖아. 맞아?
네.
그럼 빼기 1 남는 거 아니야, 이거 다 계산하면.
네.
근데 베타도 역시 근 아니야?
네.
그거 다 똑같이 돌아가야지. 빼기 1 남는다고. 곱하면 얼마?
2
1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계산하면 돼. 이거를 외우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보이는 거야, 이거는 다. 그러니까 우리가 외우는 건 A를 곱하면 잘 되더라 하는 요 사실만 외우고, 나머지 이제 규칙을 찾는 건 그때그때 문제마다 다 틀려져. 이 문제가 똑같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대신 규칙을 찾는 즉석의 재주가 없다면 성적이 조금 덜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어쩔 수는 없어요. 다만 노력으로 한번 극복해 보기 위해 애를 써본다는 거지. 정성을 한번 들여본다. 그럼 기회가 올지도 몰라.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단 태어나지 않았다면, 나도 뭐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쌤도 요렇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남들이 하는 걸 보고 따라해 보고, 와, 신기하다, 한 몇 번 더 해보고 막, 그 다음에 그러다 보면 이제 내 길도 막 만들어.
네.
나만의 풀이 막 이렇게 막 생겨나기도 하고. 근데 그게 다 이러는 와중에 생겨요. 솔직히 이거 안 해야 되는 사람이 어디 있냐? <laughs> 없지. 근데 재주가 있는 애들이 간혹 있긴 있어. 근데 그런 건 부러워할 필요도 없는 게 그냥 다른 세상이야. <laughs> 사람이 사는 세상은 다른 세상이야. 걔가 성적이 잘 나와? 아, 그럼 그냥 인정해줘. <laughs> 걔는 내가 잘하는 걸 또 못할 수 있어. 그래서 그거는 서로 개인의 어떤 차이는 인정하고 가는 거야. 부러우면 지는 거다. <laughs> 우린 노력하자고요. <laughs> 이게 당연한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느낌 왔죠? 계산은 길게 했지만 이거 알고 하면 좀 쉬워. 사실은 알고 하면 좀 간단하다는 느낌이 들어. 근데 모르고 할 땐 되게 힘들지. 어디를 가는지 모르고 막 산길을 따라 막 가다 보면 힘들지. 근데 어디 가는 거야 그러면 조금 낫거든. 그런 거랑 비슷해. 이제 한번 풀어봤으니까 대충 어떤 시스템인지 알겠지?
네.
예, 좀 덜 힘들었으면 좋겠어. 궁금한 거 없었어?
네.
다른 풀이 있으면 더 좋아?
네.
<laughs> 그런 건 개성 있게 또 찾아봐도 되겠어요.